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제가 저희 집 고추밭 심을 곳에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고추 올해 심으실 때 잘 되게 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작년에 여기가 이제 뭐 평수는 한 80평에서 한 100평 되지만 워낙 제가 육묘장을 하니까 이 고추를 옛날에는 많이 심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는 못 심고 이제 바쁜 관계로 이제 한 100여 평 정도만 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포장을 만들 때 다 잘 만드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 가을에 이제 원래는 짚을 콤바인으로 썰은 짚을 고추 심을 곳에다 싹 한 정도 뿌리고서 이제 트랙터나 노타리로 싹 갈고 쳐놓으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짚을 넣게 되면 우선 땅이 다지지 않고, 그 다음에 땅이 통기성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또 짚이 썩으면 거름도 되고, 또 집에는 여러 가지 미량요소가 많이 들어 있어서 굉장히 좋고, 또 짚은 가스가 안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짚 대신에 이제 고추 빨아 갖다가 거기 사장님들이 고추 꼭지가 많다 그래 가지고 꼭지를 이제 큰 푸대로다가 15푸대를 갖다 여기다 이제 넣는데, 작년에 넣었더니 이게 썩어 가지고 지금은 이제 줄기가 좀 남아 있고 수분도 많이 빨아먹고 그래서 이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영상 찍을 때 이제 어느 분들은 이 고추 탄저병 균이 이 꼭지에도 묻어서 여기다 내게 되면 이 고추 탄저병이 걸리지 않느냐 그러는데, 저는 이제 그렇게까지는 이제 생각을 안 하고요. 이 고추는 뭐 이게 겨울 나면서 균이 그렇게 살아 있을 수가 없고, 그리고 이 탄저병이 걸리려면은 고추 몇십 년 동안 한 번도 안 심은 밭도 생기고, 마당에다 화분 하나를 심어도 품종이 내병계 품종이 아니고 일반 품종이고, 그러면은 걸리는 걸 봐서는 지금은 이제 고추들 심으실 때 일반 종보다는 거의 이제 네 가지 복합 내병계를 심으시니까 이제 저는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을 안 하고 여기다가 이제 한 15푸대를 냈습니다. 냈는데 이제 어느 해보다도 제가 퇴비를 좀 많이 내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부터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 원래 어느 분들은 영상에 이제 가을에 퇴비를 넣으면 뭐 미생물이 퇴비를 다 먹어서 가을에는 뿌리지 말아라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신데, 제 생각은 이제 틀립니다. 왜냐하면 물론 고추를 심으실 때 퇴비 적당하게 내고 하실 때는 가을에 안 내시고 그냥 봄에 퇴비는 한 달 전에 이렇게 봄에 예를 들어 3월 달쯤에 내고서 노타리 쳐놨다가 이제 비료는 한 20일에서 25일 한 남겨놓고 이제 그때 이제 비료를 마지막 뿌려서 노타리 쳐서 두둑을 만드시는 것도 이제 원칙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들어 거름을 조금 내는 게 아니고 거름을 한 이 정도 막 내서 잔뜩 낼 경우는 이제 이걸 봄에 이렇게 거름을 많이 내게 되면 아무래도 퇴비만 뿌리는 게 아니고 퇴비 뿌리고 또 이제 비료도 뿌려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석회도 뿌려야 되고, 뭐 소금, 마그네슘, 붕사 뭐 이렇게 다 뿌리려고 하다 보면 이제 봄에 비도 또 들어오게 되고, 그러면 아무래도 이렇게 많이 낸 상태에서 수분이 없으면 한자가 뭐 한 달이 됐다고 하더라도 가스 피해를 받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 퇴비를 가을에 이제 많이 내야 이제 유기물 함량이 여기서 이제 미생물이 먹던 안 먹던 이제 땅에서 이제 분해가 돼 가지고 이제 땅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퇴비를 많이 낸 밭은 이게 사람이 밟았을 때 스펀지 마냥 쑥 들어갔다 쑥 올라오는 땅이 돼야 유기물 함량도 많고, 그러니까 모든 농작물을 심어야 잘 되기 때문에 거름을 좀 많이 내실 때는 11월 달이나 12월 달에 짚도 내고 퇴비도 내고 해서 싹 갈아 놓고, 또 한 번은 이제 석회 같은 거 내서 또 한번 싹 갈아 놓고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원래 석회도 이제 기술센터에 흙을 위에 요만큼 걷어내고 여기저기서 조금씩 퍼가지고 비닐봉지다 넣어서 의뢰를 해가지고 토양 검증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여기 pH 산도가 얼마가 나오고 여긴 질소인산 가리 성분을 얼마씩 줘야 되는 게 그런 게 나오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그렇게 못 하셨을 때는 그저 한 100평 기준에서 퇴비를 제가 한 평에 한 푸대를 뿌려 보니까 그냥 바닥에 흙이 안 보일 정도로 이런 정도 그냥 한 1cm, 2cm 정도밖에 안 깔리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100평에 퇴비는 뭐 50푸대에서 한 100푸대 20kg짜리 이제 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석회는 이제 매년 뿌린 밭은 뭐 100평에 20kg짜리 한 두세 푸대 정도만 이렇게 뿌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흥사는 300평에 보통 1kg에서 1.2kg 뿌리니까 그거 기준에서 나눠서 이제 뿌리시면 되고, 마그네슘도 이제 20kg짜리 300평이 보통 한 푸대 정도 뿌리니까 예를 들어 100평이면 한 7kg 정도만 이렇게 이제 뿌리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뿌릴 게 소금인데, 소금은 이제 마늘, 양파, 대파, 쪽파 이런 거는 이제 소금이 조금 좀 300평에 뭐 한 18kg에서 한 20kg 정도 뿌리지만, 이제 그 외에 뭐 고추라든지 콩이라든지 뭐 다른 작물들은 이제 그런 네 가지 작물보다 조금 이제 염기가 덜 필요하니까 그런 거는 한 300평 기준 했을 때 한 8kg, 9kg 정도만 뿌리면 되니까 100평이면 한 2, 3kg 정도만 이제 뿌리시면 이제 고추가 잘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다 추가로 용성인비 같은 거 있으면 용성인비 100평에 이제 한 푸대에 뿌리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노타리 치실 때 한 번에 네다섯 가지 다 뿌리고 노타리 치시는 것보다는 처음에 이제 탭이나 석회 뿌리고 한번 노타리 쳐놓고 또 2, 3일 있다가 나머지 붕사, 뭐 마그네슘 같은 거 그런 거 이렇게 뿌리시고 이제 틀리게 노타리를 치시면 아무래도 길항작용이 덜 생겨서 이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이 3월 15일이니까 지금은 예를 들어서 이제 퇴비 같은 거는 앞으로 한 달 조금 더 남았으니까 또 땅도 습기도 많고 또 어제 비가 한 3, 40mm 와가지고 땅이 질지도 않고 좋으니까 퇴비 같은 거 뿌리시고 한번 노타리 치시고 이제 그 다음에는 석회도 뿌리시고 붕사, 뭐 소금, 마그네슘 이런 거 뿌리고 또 노타리 한번 딱 쳐놨다가 이제 최종적으로 비료만 한 20일에서 25일 전에 뿌리시면 되니까 그때는 이제 퇴비를 많이 내셨으면 100평에 한 20kg 정도 이제 원예용 복비나 복합비료를 뿌리시고, 만약에 퇴비가 좀 적다 하면은 한 100평에 한 25kg 정도를 최종적으로 이제 뿌리시고 노타리 치시고서 두둑을 이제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둑 만드실 때도 이제 나머지 다 뿌렸으니까 두둑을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조금 고추가 덜 돼서 그런지 몰라도 이랑 사이를 뭐 120, 130 이렇게 놓으시는데, 이제 가능하면 너무 보이게 심으시려고 하시지 말고 이랑 사이를 이쪽에서 한 폭, 이쪽에서 한 폭을 보통 아무리 못해도 한 1m 한 40에서 50 정도는 간격을 띄어야 고추 딸 때도 좋으시고 그 다음에 약 줄 때도 좋고 또 일조량이 또 태양열 이렇게 빛이 들어가고 일조량이 좋으니까 고추도 더 잘 붙게 되고 그 다음에 통풍도 잘 돼가지고 고추도 더 잘 굵고 좋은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고랑을 1m 20이나 30 해놓으면 고추가 웃자라서 키도 더 크게 되고 그러면 고추 따려면 여러 가지 힘들고 또 약 줄 때도 너무 이 간격이 좁아서 어렵고 또 북지도 잘 안 붙고 그러니까, 그리고 또 이 통풍이 안 되고 너무 보이고 햇빛이 안 들어오면은 또 탄저병도 더 잘 걸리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참작하셨을 때 가능하면은 이 이랑 사이를 아무래도 1m 40에서 50, 저 같은 경우는 뭐 1m 한 80 막 이렇게 이상 뛰는데, 이제 그렇게 뛰었을 경우는 고추가 워낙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예지간하면은 한 50에서 한 60 이런 정도 뛰시는 것이 고추가 잘 됐을 때 제일 이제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두둑도 가능하면은 뭐 90이나 1m짜리 세우시지 멀칭 하시지 말고 가능하면 1m 한 20짜리 가운데 이만큼 하얀 거 들어간 거를 갖다가 두둑을 좀 크게 하고 이렇게 비닐 멀칭을 하시는 것이, 이 고추가 예를 들어 그 여름에 비가 많이 올 때 두둑이 높아야 통풍, 이 통기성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또 비가 많이 왔을 때 땅속으로 스며들으면 두둑이 높으면 아무래도 습해를 덜 받아서 잔뿌리가 덜 끊어지고 굉장히 이제 썩지 않고 막 그러니까 이제 두둑을 높이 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두둑이 너무 낮고 비닐도 그냥 좁게 낮게 깔아놓게 되면 비가 많이 오면은 땅속으로 물이 스며들면은 이 잔뿌리가 이제 통풍이 안 되고 막 습해를 받아서 막 썩게 되고 그러면 날이 햇빛이 들면은 고추가 햇빛 났을 때 이파리가 시들시들하고 이러면은 좋지를 않으니까 두둑도 크게, 크게 하시고 비닐도 1m 20짜리 이렇게 세우시고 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에는 진딧물 입자를 꼭 뿌리셔야 됩니다. 진딧물 입자를 안 뿌리게 되면 진딧물이 한번 끼게 되면 고추는 딱 심고 나면 2, 3일부터 진딧물이 밭둑에서 막 날라와 가지고 고추 뒷면에 앉게 되면 진딧물이 즙을 빨아먹게 되면 바이러스가 감염이 되니까 가능하면은 고추를 심었을 때 빨리 진딧물 약자 주셔야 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땅속에 진딧물, 뭐 코니도 수화제 같은 이런 약을 땅속에다 이제 뿌리고서 벌로 뿌리고서 노타리 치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좀 약을 가까이 좀 많이 주시려면 두둑을 만드시고 한 서너 뼘 정도 뿌리시고 한번 마지막으로 뭐 갱이나 소시랑이로 긁고서 이제 비 한번 살짝 맞으면 더 좋고, 만약에 비가 안 올 경우는 그냥 멀칭이라도 하셔야 좋습니다. 왜냐면 만약에 진딧물 입제를 안 뿌리고 그냥 비닐 멀칭을 하시게 되면 고추에 진딧물이 많이 생겨 가지고 바이러스 원인이 되니까 반드시 진딧물 입제를 꼭 마지막 두둑 만들 때 벌로 뿌리시던지 아니면 그 위에다 요만큼 뿌리셔서 소시랑이로 긁고서 이제 비가 올 것 같으면 비 한번 살짝 맞춘 다음에 비닐 멀칭을 하셔야 이제 고추가 계속 성장을 하면서 진딧물 그 약 성분이 빨아먹어야 진딧물이 안 생겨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오늘 뭐 퇴비라든지 비료, 붕사, 마그네슘, 소금 이런 양 뿌리는 양하고, 그 다음에 두둑도 좀 넓게 하시고, 그 다음에 가을에 퇴비를 많이 내시던 가을에도 좀 내시고 짚도 좀 내시면 더 굉장히 좋고, 두둑을 좀 크게 하시라는 말씀을 이제 드렸고요. 그리고 또 고추를 심으실 때는 가능하면 지금은 이제 복합 내병계 품종이 나왔으니까 탄저병, 칼라병, 역병, 바이러스 이 4개의 내병계 품종을 심으시면 아무래도 약도 덜 주게 되고, 그리고 또 비가 많이 와서 탄저병이 많이 생겨가지고 실패하지 않고 굉장히 좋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복합 내병계 품종을 많이 심으셨고 또 비도 덜 오는 바람에 이제 탄저병이 좀 덜 걸려서 이제 고추 농사에는 이제 수확을 좀 많이 하셨고, 그래서 이제 좀 고추 농사를 잘 하셨는데, 올해는 또 혹시 이제 날씨라는 것은 모르니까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제 탄저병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올해는 이제 이 고추 이랑 사이도 좀 널찍하게 하시고, 그리고 포기 사이도 물론 이제 젖순을 따느냐에 따라서 약간 베개도 심지만 보통 대개 이제 한 35cm에서 한 40cm씩 이제 간격을 이제 띄고 심으시고, 그 다음에 지주도 이제 가능하면 가운데만 박아서 이제 끈을 늘리시지 말고 가운데 먼저 박아서 끈을 두 번 정도 끈 들인 다음에 다시 각개로 X자로 각개로 이렇게 박으셔가지고 한 칸씩 걸러서 삥 돌려가며 끈을 뜨시게 되면 고추들이 서로 이렇게 뭉치지 않고 또 고추 끈에 딱 얹혀 있기 때문에 바람이 불었을 때 한쪽으로 몰리지 않고 또 부러지지도 않고 좋으니까 가능하면 이제 지주도 그렇게 세우시면 올해 고추 농사 아무래도 이제 어느 해보다도 잘 될 것 같으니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하셔 가지고 올해 농사 지시면서 좀 그렇게 실천을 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나 해서 제가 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저도 이제 여기 작년에 퇴비하고 석회하고 이제 붕사 뭐 고추 꼭지 다 넣었으니까 저는 이제 노타리나 한번 쳤다가 이제 앞으로 한 20일, 25일 남겨놓고 그때 이제 복합비료, 원예연구비는 조금 더 뿌리는데 저는 20일, 17, 17 그런 복합비료 100평에 한 푸대 정도만 뿌리고 이제 노타리 한번 치고 두둑 만들고 이제 진드물지자만 뿌리고서 한번 긁고서 이제 비닐 멀칭 하면은 되겠습니다. 이제 만약에 이제 비가 온다면 비 한번 맞추고 멀칭 하시는 것이 굉장히 좋고, 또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는 요 두둑 만들고 나서 위에 점적 테이프를 꼭 넣으셔 가지고 물통 옆에 갖다 놓고 여과기 달아서 가물을 때 고추는 물을 넣어줘야 굉장히 다수하게 됩니다. 근데 고추가 보통 심어 놓고 나면은 봄에 이제 4월 말이나 5월 초 심게 되면 날씨가 가물어 가지고 물을 못 대주게 되면 이 고추가 그때 말하자면 이제 5월 중순서부터 6월 말까지 덥기 전에 고추가 많이 열어야 되는데, 그때 빨리 뿌리 잡아서 얼렁얼렁 커가지고 고추가 많이 열릴 때 혹시라도 가물어서 비가 들어오게 되면 고추 다수하게 많은 영향을 끼치니까 꼭 어려우시더라도 한번 설치해 놓게 되면 계속 쓸 수 있으니까 물통 한 5톤에서 6톤, 큰 많이 심는 사람은 뭐 10톤짜리도 좋고 하셔가지고 모다 한 1, 2마력짜리에 여과기 달아서 옆에 이제 한 4, 50mm 이제 피부시간을 늘리고 나서 이제 점적 테이프 그 이제 1000m짜리 사다가 두둑 가운데다 이렇게 쭉 넣으시고서 저쪽 뒤를 묶어 놓으면은 한쪽에서 이 호크만 열면 물이 싹 들어가게 하면은 뭐 500평, 1000평짜리도 물 5톤, 10톤 같은 거 한 30분이면 싹 나가니까 거기에 영양제도 타서 주실 수 있고, 가물을 때 물도 대시면 고추는 이제 그 지른 것도 싫어하고 습한 것도 싫어하지만 또 물이 많이 필요한 작물이기 때문에 꼭 그 물 시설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